은행이나 영화관처럼 대중이 이용하는 다중이용시설에서 이용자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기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대신 손을 화면에 갖다 대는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이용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무인 단말기, 키오스크도 그중 하나인데요. 남들보다 한 발 앞선 기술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키오스크 전문 기술 기업을 찾아갑니다.
제가 지금 무인 발권기로 티켓을 구매하던 중이었는데요. 요즘 극장에선 일상화된 풍경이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매표소에 길게 줄을 서서 매표원에게 직접 표를 샀던 사실 기억하시죠? 하지만 무인 발권기의 등장으로 극장 문화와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기술이 기존의 문화와 생활 양식을 바꾸기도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기업도 새로운 기술로 새로운 문화를 이끌어가는 곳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제가 찾아간 곳은 경기도 안양에 있는 한 기업으로 기술력만으로 키오스크 분야 국내 점유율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곳입니다. 키오스크란 공공장소에 설치된 무인정보 단말기를 말하는데요. 이곳 사무실 한쪽에도 영화관이나 스포츠 경기장, 공공기관 등에서 볼 수 있는 무인 발권기인 키오스크가 전시돼 있습니다. 이곳에선 키오스크의 하드웨어를 개발하고 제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술과 함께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광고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과 아이디어로 국내 키오스크 시장의 선두그룹을 이끌고 있는 이가 바로 차승혁 대표. 최근에는 한 달 중 국내에 머무는 시간이 일주일도 채 되지 않을 만큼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더욱 활발해지고 있는 해외 사업 때문이랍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에 중국에 법인을 설립을 했고요. 미국 캘리포니아 쪽에 법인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 두 해외 지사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 중국은 지금 저희가 6천 군데 정도의 그 관광지에 현재 단계적으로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은 이제 비즈니스 속도가 좀 느리다 보니까 올해 한 두 군데 정도 계약이 돼서 내년부터 미국은 좀 본격적인 비즈니스 러쉬가 좀 일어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동남아시아 쪽은 CGV가 진출한 나라, 그러니까 CGV가 해외 진출을 해서 거기 이제 극장을 설립하게 되면 거기를 통해서 현재 지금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아시아와 미국 중심으로 하고 있고, 2, 3년 후에는 지금 상담 오다가 들어오고 있는 유럽이나 남미 쪽까지도 진출을 할 예정입니다.
미국과 중국을 비롯해 세계로 점점 뻗어가고 있는 이곳의 기술력. 하지만 처음부터 지금처럼 그 기술력을 인정받을 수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처음 차승혁 대표가 키오스크 기술을 국내 한 영화관에 제안했을 때는 무인 발권이라는 문화 자체가 생소해 영화관의 입장에서도 무인 발권 시스템인 키오스크 설치를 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 하지만 차승혁 대표는 그때 무상 공급이라는 과감한 승부수를 던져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처음에 기존에 이제 영화관 같은 경우는 그 현재 형태가 아니라 예전에 작은 모니터에 작은 크기의 어떤 티켓 발권기, 그러니까 키오스크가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용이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개발한 이 부분이 분명히 시장에서 그 굉장히 좋은 반응이 있을 거라고 자신이 있었고요. 하지만 이제 극장 쪽에서는 그 이런 부분에 어떤 대규모의 자본을 들여서 그 리스크를 그들이 감수하기는 사실 쉽지 않을 거라고 저희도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저희가 20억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시작을 하자라고 그래서 일단은 어떤 개인적인 주변의 자본을 끌어들여서 이제 일단 무상으로 했고요. 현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는 그 20억에 대한 그 20억 이상의 어떤 이익을 저희가 봤죠.
엄청난 빚을 떠안으면서도 영화관의 무인 발권기의 무상 공급을 제안할 수 있었던 것은 기술에 대한 믿음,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 기술을 개발하기까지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약 한 4년 정도의 그 개발 기간과 시장에 적용될 때까지 어떤 기다리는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회사 운영비라든지 개발비라든지 시스템 개발비, 뭐 시장 개척비 이런 부분에 그 자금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두 번 정도 회사 사업부 매각을 통해서 그 매각된 회사에서 개발을 하고 나중에 여건이 돼서 다시 또 찾아오기도 하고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회사의 어떤 자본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개발 과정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핵심 인원들이 개발 과정에서 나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뭐 이런 뭐 일반적으로 뭐 다른 회사들도 가지고 있는 에피소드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좀 그 장기간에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그렇게 무려 7년을 애쓴 끝에 지금은 전국 100여 개의 영화관에 700여 대의 무인 발권기를 공급해 운영 중이며 중국과 미국 등의 해외 지사를 중심으로 세계 시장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외로 활발한 활동을 한 덕분에 많은 일반인들도 이곳 기술을 쉽게 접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멀티플렉스 영화관과 독점 계약해 영화관을 찾는 관람객의 40%가 이곳의 기술력으로 만든 무인 발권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 도심에 있는 한 영화관을 찾았습니다. 평일이지만 많은 영화 관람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관람객들이 영화관 입구에 있는 매표 창구를 찾지 않고 그 옆 무인 발권기를 찾아 영화 티켓을 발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인 발권기의 사용은 이제 영화관의 흔한 풍경 중 하나가 된 것. 무인 발권기의 상용화, 대중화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 역시 평소 영화관을 이용할 때 매표 창구를 찾기보다 무인 발권기를 이용하는데요. 40인치 이상의 넓은 모니터를 통해 보고 싶은 영화와 원하는 시간대 등을 선택해 그 자리에서 결제까지 진행할 수 있는 무인 발권기. 관람객들의 입장에선 무엇보다 손쉽고 빠르게 티켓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영화관의 입장에서도 매표 창구 운영에 드는 비용 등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키오스크는 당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장비입니다. 키오스크를 통해 빠르고 편리한 발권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불필요한 인력들을 다른 포지션으로 이동을 하면서 더 좋은 서비스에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에 편리함을 주는 동시에 인력과 운영비 절감을 가져다주는 무인 발권 시스템 키오스크. 지난 7년간의 연구개발 끝에 이뤄진 성과라 할 수 있는데요. 기존 키오스크 기술과는 어떻게 무슨 점이 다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오스크는 입출력 장치로 대표되는 하드웨어와 인터페이스 기술을 중심으로 하는 소프트웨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모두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곳이 바로 이곳 기술연구실. 각 분야 전문가들이 기술연구실의 핵심 구성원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이곳 기술력의 특징은 최초 개발, 최초 도입 등 남들이 하지 않은 시도를 한 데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모니터는 실제 영화관에서 사용되고 있는 무인 발권기의 터치스크린으로 그 크기는 40인치이며 이 역시 첫 시도였다고 합니다.
최초의 40인치 모니터를 이용하여 키오스크를 개발하게 된 것은 기존의 키오스크에도 광고나 프로모션, 홍보 시스템이 적용되어 왔지만 작은 화면으로 홍보 효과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40인치, 46인치의 큰 모니터를 적용하여 키오스크 사용자뿐만 아니라 대기하고 있는 인원에게도 홍보 효과가 가능하게 구성하였습니다.
또 하나 올해부터 새롭게 도입되는 얇은 베젤의 키오스크인데요. 베젤의 두께는 약 10mm. 국내 최초로 도입한 모니터 크기 46인치, 베젤 두께 10mm의 키오스크를 여러 대 진열하게 되면 대형 광고를 진행하거나 움직이는 광고를 연이어 보여줄 수 있어 대중의 시선을 끌 수 있는 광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영화관이 그 고객 수나 고객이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포화 상태다 보니까 영화관은 꾸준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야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영화관의 가장 큰 비즈니스 모델 중에 하나가 광고 부분입니다. 광고 부분인데 기존에 저희가 이제 베젤을 없앤 거는 기존에 저희 키오스크가 광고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분명히 있지만 현재는 베젤의 두께 때문에 키오스크 단독적인 광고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제 베젤을 없애다 보니까 키오스크가 5대, 10대, 여러 대가 연결됐을 때 그 전체 대수를 한 화면으로 광고를 운영할 수가 있고, 영화관 쪽에서는 그거를 통해서 더 높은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고객들 같은 경우도 조금 더 베젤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보통 시원한 화면을 또 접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서 저희가 거의 한 1년 정도를 준비해서 베젤을 없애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영화관에서 사용되는 무인 발권기를 보면 발권 서비스뿐만 아니라 디지털 통합 매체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기도 하는데요. 현재 상영 중인 영화를 보여주는 정보 영상과 함께 다양한 상업 광고를 진행할 수 있는 광고 영상이 하나로 통합돼 디지털 통합 매체로 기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영 공간의 모든 매체를 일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디지털 통합 매체 시스템은 하드웨어 제어 기술과 관련 솔루션의 개발 능력 등을 기반으로 개발된 것인데요. 이는 현재 중국의 영화관에서 시범 적용되고 있습니다. 단일 브랜드의 상업 광고가 영화관에 설치된 키오스크 전체를 통해 동시에 노출될 수 있도록 설계돼 광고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이 디지털 통합 매체 시스템의 장점입니다.
그 통합 매체라는 거는 이제 기존의 한국 영화관을 보시면 광고나 정보 매체들이 난립을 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선이 분산되고 광고 효과도 없고 안내적인 효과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전체를 통합 운영해서 동시에 같은 광고가 나오고 동시에 같은 안내가 나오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날씨 정보라든지 고객의 예매 정보라든지 영화관 운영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도 동시에 다 나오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그 극장의 어떤 수익적인 측면에서 그 광고적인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최적합화된 시스템이고요. 고객 입장에서는 고객이 받을 수 있는 그 영화 정보라든지 <clears throat> 극장 운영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눈에 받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극장에서는 아주 그 최적합화된 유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비스 이용자의 편리함을 위해 설치된 키오스크가 기기장애로 오히려 불편함을 초래할 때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이런 점을 해소해주는 기술이 바로 장비 컨트롤 기술인데요. 기존의 통합보드 형식의 키오스크에 비해 서비스 장애율은 낮추고 기기 가동률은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의 시장 경쟁력이 되고 있는 장비 컨트롤 기술, 그 핵심은 무엇일까요?
네, 기존의 키오스크는 통합 컨트롤 보드를 통하여 장비를 제어하는 시스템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 장비를 제어함에 있어 통합 보드와 통신하여 컨트롤하는 시스템이 개발에 편리성이 있었지만 통합 컨트롤 보드에 장애가 생겼을 경우에 키오스크의 모든 시스템을 사용할 수 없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통합 컨트롤 보드를 없애고 각 장비들과 개별적으로 통신하여 장비가 부분적으로 장애가 생겼을 경우에도 발권 시스템에만 문제가 없는 경우라면 서비스가 가능한 형태로 개발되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키오스크 시장 점유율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곳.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기술 개발과 동시에 새로운 컨텐츠 개발도 꾸준히 해오고 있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영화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영화 티켓입니다. 물건을 구매한 뒤 받는 영수증과 다르지 않은데요. 여기에 새로운 생각을 더하면 달라집니다. 의미 없이 버려지는 티켓이 아니라 기념하고 간직할 수 있는 포토 티켓이 바로 그것. 포토 티켓은 세계 최초로 시도된 새로운 형태의 티켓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영화관의 무인 발권기를 통해 영화 티켓을 발권할 때 기념사진이나 영화 포스터 등을 관람객 개인의 취향대로 선택해 티켓으로 발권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 어떻게 구상하게 된 것일까요?
저희가 CGV에 키오스크를 납품하고 된 이후에 티켓이 영수증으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영수증이다 보니까 고객들이 조금 많이 버리시는 경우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하고자 기획하고 구성하여서 서비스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시범적으로 국내 몇 군데 영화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포토티켓 서비스. 저도 영화관을 찾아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을 이용해 포토티켓을 발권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 카메라로 사진을 찍은 뒤 그 사진을 이용해 포토티켓으로 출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화관의 무인 발권기에서 티켓 형식 중 포토티켓 출력을 선택한 후 보고 싶은 영화와 시간 등을 정하고 결제하는 과정까지는 일반적인 무인 발권기의 사용법과 같은데요. 마지막 발권 단계에서는 영수증 형태의 티켓이 아닌 이용자가 선택한 사진을 배경으로 한 포토티켓이 나옵니다. 직접 체험해보니 포토티켓은 영화를 보러 온 관람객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주위의 많은 관람객들이 친구끼리 연인끼리 기념사진 형태의 특별한 티켓을 만들어 영화관에서의 또 다른 재미를 찾아 누리고 있습니다.
아, 그동안 영화 몇 번 봤는데 그때마다 이거 티켓 출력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간직하고 있고 가끔씩 보면 핸드폰 갤러리로 보는 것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
포토티켓 서비스는 관람객들에게는 새로운 재미와 즐거움을 주는 한편 영화관에서는 새로운 콘텐츠 판매 수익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기도 합니다.
포토티켓은 2030 중심으로 전 연령대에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이 직접 꾸밀 수 있기에 반응이 매우 뜨겁고요. 심지어 포토티켓 소장을 위해서 포토티켓 출력이 가능한 CGV를 일부러 방문하시는 고객님도 계십니다. 차후 국내 전 극장 및 해외 극장으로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국내의 한 패스트푸드점을 찾았습니다. 이용자가 많은 시간대의 주문을 위해 번호표를 뽑아 들고 기다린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바로 이런 불편함을 해결해줄 키오스크 기술이 이곳에 도입돼 있습니다. 무인 주문에서 결제까지 해결해주는 패스트푸드점 전용 키오스크. 현재 본격적인 서비스를 앞두고 시범 운영 중입니다.
런치타임이나 아니면 바쁜 시간대에 고객들이 이제 앞에서 줄 서는 거 부분으로 좀 불편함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최신 기기적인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10대나 20대 같은 경우는 기기적인 거가 익숙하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42인치 크기의 터치스크린에 주문을 위한 메뉴 화면이 보이면 원하는 메뉴와 수량을 입력하고 결제하기를 선택하면 주문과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와 같은 무인 주문 결제 시스템은 주문 대기 시간을 줄여줘 패스트푸드점의 장점을 한층 더 강화시켜줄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영화관의 무인 발권 시스템에서 패스트푸드점의 무인 주문 결제 시스템으로 키오스크 기술은 점점 더 시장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시장 확장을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프랜차이즈 시장에 도전하게 된 이유는 아직까지 키오스크가 설치되지 않은 새로운 미개척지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새롭게 롯데리아 이번에 협업을 해서 도전하게 되었고, 롯데리아를 시작으로 추후 다른 모든 프랜차이즈까지 도전하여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국내 영화관의 무인 발권기 시장 선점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놀라운 기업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는 차승혁 대표. 경쟁 업체들이 하드웨어 제조에 집중해온 반면에 차승혁 대표와 이곳 기술진들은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인터페이스와 시스템을 직접 설계하면서 기술력을 쌓아왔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해외 기업이 장악했던 영화 티켓 무인 발권기 시장의 장벽을 기술력으로 가뿐히 넘어선 차승혁 대표. 지금의 작은 성공을 주춧돌 삼아 그가 그리고 있는 기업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계획은 일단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어떤 상품에 대한 계획이 있고, 두 번째는 시장에 대한 계획이 있습니다. 상품에 대한 계획은 현재 저희가 영화관 위주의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스포츠 구장이나 프랜차이즈 쪽까지도 지금 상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시장에 대한 계획은 뭐 지금 한국에서 저희가 그 1위를 하듯이 전 세계 시장에서 향후 5년 안에 1위를 하는 게 목표이면서 계획입니다.
키오스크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 티켓 구매 문화를 바꾸고 더불어 편리함을 누릴 수 있게 해주는 작지만 강한 기업을 만나봤는데요. 기술의 힘이 대단하구나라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남들보다 앞선 생각과 기술로 또 한번 크게 도약하길 기대하겠습니다.
남다른 기술과 아이디어로 티켓 구매에 대한 트렌드를 바꿔놓은 키오스크 전문 기업. 규모는 작지만 탄탄한 기술력으로 지금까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왔는데요. 앞으로도 그 기술력과 기술에 대한 자신감을 다져나간다면 세계 시장에서도 의미 있는 성과를 일궈낼 수 있지 않을까요?
생활 속 작은 아이디어부터 첨단과학 기술까지 누구나 어떤 아이디어라도 제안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창조경제타운 홈페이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